해마 반갑습니다. 햄군입니다. 가파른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었던 보스 결정 가격 변동 시스템이 약 오 주간 진행을 마치고 일월 사일 목요일을 기준으로 중단되었는데요. 이와 관련해 운영진이 메이플스토리 공식 홈페이지에 올린 공지사항을 살펴보면 강렬한 힘의 결정 가격 조정 시스템은 메소의 적정 가치를 유지하고 보스 몬스터 난이도에 맞는 보상을 지급하기 위해 투입된 시스템이며 메소의 가치와 보스 몬스터 난이도에 맞는 수준의 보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조정이 필요한 것이 사실이나 잠정 중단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어 보스 결정 가격 변동을 통한 메소 가치 조정이 아닌 다른 방법을 강구하여 가격 조정을 이어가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일월 사일을 기점으로 결정된 보스 결정의 최종 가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 변동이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난주 결정 가격 변동을 기준으로 최종 결정 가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지 자쿤부터 노멀 파플라투스까지 해당하는 일간 보스는 전 구간에서 동일하게 원가 대비 총 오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이지 시그너스부터 카오스 파플라투스까지 해당하는 하위 난이도의 주간 보스는 전 구간에서 동일하게 원가 대비 총 칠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노멀 스우부터 하드 데미안까지 해당하는 중하위 난이도의 주간 보스는 전 구간에서 동일하게 원가 대비 총 칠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나 하드 데미안과 하드 스우는 이 퍼센트 줄어든 원가 대비 총 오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하드 루시드부터 하드 지닐라까지 해당하는 중간 난이도의 주간 보스는 기준점인 준켈과 지닐라를 제외하고 원가 대비 총 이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노멀 선택받은 세렌부터 익스트림 카린까지 해당하는 상위 난이도의 주간 보스는 전 구간에서 고르게 원가 대비 십이 퍼센트부터 이십일 퍼센트까지 증가하였습니다. 끝으로 월간 보스인 검은 마법사의 경우 하드 검은 마법사는 거의 결정 가격의 변화가 없었으며 익스트림 검은 마법사는 원가 대비 총 칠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이어서 보스 조합에 따른 최종 결정 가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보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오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메소는 오천오백만 메소입니다. 노스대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칠 점 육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메소는 팔억 오천만 메소입니다. 노가엔슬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칠 점 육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메소는 십억 육천만 메소입니다. 일요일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칠 점 오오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메소는 십오억 삼천만 메소입니다.
이루일이 포함된 하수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육 점 칠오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십구억 삼천만 메소입니다. 이루일이 포함된 하스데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육 점 이삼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이십삼억 메소입니다. 노루일이 포함된 하스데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육 점 이팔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이십사억 메소입니다. 노듐더가 포함된 하스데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육 점 오이 퍼센트가 감소하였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삼십일억 메소입니다. 카더스크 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오 점 사칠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삼십오억 오천만 메소입니다. 노지닐라가 포함된 카더스크 도리의 경우 사 점 팔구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사십이억 팔천만 메소입니다. 카루일이 포함된 카더스크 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삼 점 팔삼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오십억 육천만 메소입니다. 카엔슬이 포함된 진둔더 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이 점 사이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육십삼억 이천만 메소입니다. 하세이칼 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일 점 칠구 퍼센트가 증가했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구십일억 이천만 메소입니다. 노카리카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사 점 삼이 퍼센트가 증가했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백십억 이천만 메소입니다. 노칼 노카도리의 경우 원가 대비 오 점 사이 퍼센트가 증가했으며 최종 결정 합산 매소는 백십육억 육천만 메소입니다. 이렇게 오 주간 진행된 보스 결정 가격 변동 시스템이 잠정적으로 중단되었는데요. 영상을 시작하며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스 결정 가격 변동을 멈추는 대신 운영진이 유저들을 대상으로 진행해왔던 일방적인 패치의 방향성을 본다면 앞으로 새롭게 적용될 다른 메소 가치와 보스 리워드 조정 시스템은 기존의 보스 결정 가격 변동 시스템과 별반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 새롭게 적용될 방식은 유저들의 선택과 노력을 존중함으로써 그 가치를 훼손시키지 않고 운영진이 이를 더 하더라도 유저들이 불쾌한 경험을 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